아, 먼저 태권도가 세계적인 무도 스포츠로 발전하기까지, 아, 이렇게 자리를 올려놓기까지 고생하신 그리고 노력을 해주신 태권도인 모두에게 먼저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아, 저는 어릴 때부터 태권도를 시작해서 오늘에 있기까지 바로 태권도로 인해서 오늘에 있기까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시 말하면 태권도에 대해서 진짜 감사하면서 살아왔는데 어느 날 국기원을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근데 국기원이 그야말로 세계 태권도 본부로서의 역할을 하는가에 대해서 궁금증이 있어서 살펴봤는데 많은 사람들이 태권도 공장으로까지 얘기할 정도로 정체성을 잃어가고 있었습니다. 저는 국기원이 그야말로 교육, 연구, 연수, 홍보, 심사의 모든 부분을 책임질 수 있는 세계 태권도 본부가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태권도가 존중받고 또 태권도를 가르치는 분들이 많은 사람들로부터 사랑받는 그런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최대한 노력하고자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태권도 국기원을 확 바꾸고 싶어졌습니다. 선수로서, 교육자로서, 또 국립대학 총장으로서 경험을 모두 쏟아부어서 태권도 국기원을 정말로 한번 개혁해보고자 그런 생각으로 출발을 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